아, 오늘 컨셉 시크였는데 댓글 보고 터져버림. 유지하라고요? 이거는 <laughs> 이게 위험하다면 의상은 어떻게 보셨나요? 아니, 이렇게 이거 단추로 이렇게 입고 벗기 불편해서 그냥 목만 이렇게 입거든요. 아직 안 씻었어요. 씻기 전입니다. 에, 에, 에.
또 최근에 좋은 일이 하나 있었죠. 진주 홍보대사를 드디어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제 늘 바래왔던 거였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루어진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. 목걸이요? 팀 반지는 지금 저기 책상 위에 있어요. 그냥 씻기는 귀찮고 편안하게 방송해도 괜찮죠? 혈당 스파이크? <laughs> 아니요, 밥 먹은 지 한 두 시간 됐, 된 것 같은데. 아브라소바 먹었어요. 아시잖아요. 에이티즈 루틴.
오늘 운동은 호텔 헬스장이 일찍 문을 닫아서 못해요. 다 챙겨왔는데. 쩔수 쩔수. 생각보다 줄이 얼마 안 길어서 좋았어요. 오늘 도착해서 리허설하고 근데 시간이 안 돼서 리허설 못하고 동선 체크만 했어요. 그래서 좀 걱정이긴 한데 내일 런스루가 또 있으니까. 음. 브이알 후기 어땠냐고요? 저는 평소에 브이알을 애용하는 사람으로서 어, 애용하는 사람이지만 그래도 신기했어요. 이게 예상을 해도 어, 예상보다 더 잘 만들었더라고요. 그리고 그리고 처음 보시는 분들은 진짜 좀 충격일 것 같긴 해요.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게 좋긴 합니다. 저는 멤버들이랑 매일을 같이 있고 매일을 가까이서 보지만 그래도 되게 느낌이 이상했어요. 이렇게 익숙한 사람도 신기하게 다가오는데 에이티니 분들은 어떠, 어떨까? 하, 무조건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. 저는 기기가 있어서 그 어플을 다운받으면 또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한번 볼까. 이번에는 영화관을 <laughs> 가기는 좀 힘들 것 같아서. 아, 저희는 초이스는 못하고 그 무대랑 몇 가지를 짧게 짧게 봤어요. 영화관에서 소리 지를 수 있어요? 재밌겠다. 민기랑 찍은 거는 제가 민기 골반을 뭘 잘 살릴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기억에 났던 게 있어서 찍자고 했어요. 민기한테 골반 강의 받았어요. 확실히 다르더라고요. 전 아직 멀었습니다. 민기 골반은 자아가 있어요.
주토피아 릴스는 우영이가 왜 뱀이냐면 어, 그 산성화가 이 년 전에 원래 찍었었어요. 그거를. 그래서 뭔가 캐릭터를 바꾸기에는 애매하기도 하고 우영이가 지금 또 살이 많이 빠졌잖아요. 그래서 뱀으로 한번 넣어봤습니다. 사실 저도 그렇잖아요. 저도 어쩔 때는 고양이고 어쩔 땐 토끼고 어쩔 땐 뱀이고 하는 것처럼 유동적으로 왔다 갔다. 스킨 뱀. 그쵸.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졸리냐고요? 지금 씻고 자도 아홉 시간은 더 잘 수 있어서 괜찮아요. 그래서 반신욕하고 자려고요. 제가 해외 나와서 반신욕을 하는 이유는 호텔이 너무 잘 돼 있어요. 그 입욕제라고 하나요? 그런 것들도 있고 욕조 청소 안 해도 되고. <laughs> 그쵸. 방금 시계 보다 생각난 건데 오늘 십삼 일이죠.
이제 라이브를 꺼야 될 것 같아요. 저희 어머니 생신이에요. 주무시기 전에 전화드려야겠어요. 지금쯤 안 주무시겠죠? 이틀 전에 선물 사러 갔는데 저는 서프라이즈보다 그냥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걸 받는 게 좋다는 걸 더 알았어요. 무슨 말이냐면 제가 마음대로 골라주는 것보다 그냥 그 사람이 원하는 걸 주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못 사고 돌아왔어요, 결국. 아무튼 전 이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무시면 다시 오도록 할게요. 안녕.